안녕하세요, 웹스토리보이입니다. 열 번째 시간이 되겠죠. 이번에는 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SAP 십 번, 이번에도 되게 쉬워요. 네, 이번에도 되게 쉽기 때문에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열 번째 거는 어떤 거냐면, 음, 메뉴 축소 효과라고 이름을 줬는데 이런 거예요. 이렇게 있다가, 그죠? 이렇게 메뉴가 있다가 스크롤 내리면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이런 메뉴 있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줄어드는 이런 메뉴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그죠? 괜찮죠? 이렇게 요거. 그래서 요거 효과를 만들어 볼 건데, 이것도 뭐 간단하기 때문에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소스 그대로 복사해서 이것도 십 분 각? 네, 십 분 안에 끝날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똑같이 되죠. 어, 여기도 또 이미지가 안 나오네요. 그죠? 이쪽에 이제 뭐가 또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수정을 제가 해 놓을 건데, 음, 수정을 해 놓을 겁니다. 여기도 뭐가 빠졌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뭐 그냥 하시면 수정이 돼 있을 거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씨에스에스가 먼저 선행이 돼야 돼서 이쪽에 씨에스에스부터 먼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Parallax Navi 부분 이쪽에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active가 붙었을 때는 여기에 활성화되는 건 is active라고 작업해 줬거든요. is active는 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is active 해줬으면 width 값이 삼십, 여기는 팔십에서 삼십으로 줄게 작업해 줬고, 그거를 transition으로 작업해 준 거예요. 그죠? 그렇게 작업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씨에스에스는 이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는 스크롤 S C R O L L T R I G G E R 해준 다음에 create 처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start는 음, top으로 해줄 건데, 여기다가 요소는 top으로 해줄 거예요. 근데 한 마이너스 팔십 정도 됐으면 작동이 되게 작업해 줄 거라서 end 값은 잘 끝이 모르니까는 그냥 아무 값이나 써줘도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toggle class를 붙여지게 작업해 줄 거여서 toggle class, 이것도 우리가 애니메이션 일 번에서 배웠었거든요. 기억하실지 기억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toggle class 줘가지고 class name Name 작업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는 is active 이렇게 붙여주시게 되면은 이게 붙을 거고요. 그 다음에 타겟 설정, 여기다가는 타겟 해주신 다음에 이쪽엔 누구라고 작업해 줄 거냐면은 어, parallax 이거 navi, 여기 있죠, navi, 얘가 타겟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렇게 붙여주시게 되면은 끝났죠. 그러면은 평소에 이렇게 있다가 줄어들면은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죠? 어, 예제가 짧은 거 짧다고 일부러 오타 나갔나 보네요. 그죠? 좀 길게 하라고. 그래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네, 에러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뭐가 틀렸는지 또 하나씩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scroll tree T R I G G E R, 제가 항상 스펠링 여기서 틀리니까는 요거 확인해 보고 create 해줬고요. 그 다음에 start top값 해주고 마이너스 팔십 해줬고요. 여기는 end 값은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해줬고 toggle class 해줬고 class name은 is active 작업해줬고요. 여기다가 target은 parallax navi라고 이렇게 설정해줬습니다. 음, 틀린 거 없는데, 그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네, 전혀 작동을 안 하네요. 아, 뭐가 틀렸을까요? 이쪽에 scrollTrigger plugin까지 작업해줬고, 음, 이게 짧아서 틀릴 게 없는데 좀 신기하네. 그죠? Parallax navi에다가 is active 붙었을 때 width 값 해준 거 요거까지 is active, 여기 is active가 이쪽에 똑같이 돼 있죠? 그죠? 네, 모르겠습니다. 왜 안 되는지. 어, 살짝 이거 복사해서 넣어 볼게요. 그러면 또 되는 거 아니겠지? 해주고 확인해 보시면 어? 아, 진짜. 아, 자꾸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참, 응? 뭐가 또 틀렸니? 아, 나 참. Scroll S C R O L L T R G G E R start top end toggle class 그대로 들어갔고요. Class name, 아, 죄송, 아우, 죄송합니다. 네. 여기 S가 들어가면 어떡하니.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됐죠? 근데 사실 저도 이 scrollTrigger는 이런 것들은 잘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명칭이나 이런 게 익숙하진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이런 또 오류를 생기게 해줬는데, 어쨌든 이렇게 작업해주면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메뉴 축소 효과, 그 다음에 늘어나는 효과가 작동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끝났는데, 여기에 그죠? 메뉴 이동 효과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는 제목도 변경해 해줘야 되겠네요. 십 번이라고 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안 바뀌었네요. 그죠? 어? 지금 우리 작업하는 거 십 번 맞죠? 그래서 여기는 메뉴 축소 효과, 그래서 십 번. 여러분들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저만 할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은 다 반영이, 반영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작업해 준 거였는데 너무 짧으니까 구 번 했던 거를 또 같이 넣어 볼까요? 구 번에서 요거 있잖아요. 작업했던 거 있잖아요. 이거 그대로 또 복사해서 십 번에다가 이쪽에다가 이렇게 또 구 번 했던 거 같이 짬뽕 시켜 주시게 되면은 클릭했을 때 이동까지 되죠. 그죠? 이동까지 되는데 해줘서 네, 여기 있다가 이동하면 줄어들면서 이렇게. 그죠? 괜찮죠? 괜찮아. 괜찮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 번 했던 것도 같이 쓸 수 있다는 거, 저는 넣어주진 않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오타나지 말고 조심해서 잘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저처럼 이제 어, 도저히 모르겠다 라고 하면 소스를 복사하셔도 상관없는데 꼭 틀린 거 원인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메뉴 축소 효과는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